온 셀토스의 차세대 모델로 디자인과 성능, 그리고 안전과 편의 사양에서 큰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을 비롯해 글로벌 시장에서도 베스트셀링 SUV 중 하나로 자리 잡은 셀토스는 이천이십육 년형에 들어서면서 한층 진화된 모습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MoterMind에서 이천이십육 기아 셀토스의 디자인, 실내, 성능, 기술, 안전 기능, 그리고 가격에 대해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셀토스는 기존 모델보다 더욱 세련되고 날카로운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전면부에는 기아의 시그니처 tiger face 그릴이 최신 스타일로 재해석되어 적용되었고, 새로운 엘이디 헤드램프와 주간 주행 등이 조화를 이루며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줍니다. 범퍼 디자인도 보다 입체적이고 스포티하게 바뀌었으며 공기 역학적인 요소가 강화되어 연비 효율까지 고려했습니다. 측면부는 날렵한 캐릭터 라인과 크롬 장식이 SUV 특유의 강인함을 강조하고 휠 디자인도 더욱 고급스럽게 다듬어졌습니다. 후면부 역시 세련된 엘이디 tail lamp와 스포일러가 어우러져 젊고 다이내믹한 이미지를 완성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이천이십육 셀토스는 공간 활용과 디테일에서 놀라운 발전을 보여줍니다. 새로운 대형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을 하나로 연결해 운전자가 직관적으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신형 기아 커넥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음성인식, 무선 업데이트, 스마트폰 연동 기능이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내부 소재는 고급 소프트 터치 소재와 가죽 트림이 적용되어 소형 에스유브이임에도 중형 SUV 못지않은 고급스러움을 제공합니다. 특히 뒷좌석 공간은 동급 최고 수준의 legroom을 확보하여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성능 면에서 이천이십육 셀토스는 다양한 엔진 라인업을 통해 소비자의 선택폭을 넓혔습니다. 기본적으로 일 점 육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과 이 점 영 리터 자연흡기 가솔린 엔진이 제공되며 최신 하이브리드 powertrain도 추가되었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 효율성과 친환경성을 모두 만족시켜 도시 주행에 최적화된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또한 전륜 구동뿐만 아니라 사륜 구동 시스템도 옵션으로 제공되어 다양한 주행 환경에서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발휘합니다. 변속기는 최신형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부드럽고 신속한 변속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주행 성능은 단순한 출력뿐 아니라 정숙성과 승차감에도 집중되었습니다. 차체 강성이 강화되어 고속 주행 시 안정성이 크게 향상되었고 최신 서스펜션 시스템이 적용되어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합니다. 또한 차음재와 흡음재가 강화되어 실내 정숙성이 동급 최고 수준에 달합니다. 덕분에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이 줄어들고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 쾌적한 드라이빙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 안전 기술은 이번 이천이십육 셀토스의 핵심 중 하나입니다. 기아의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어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smart cruise control 등이 제공됩니다.
특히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이 한층 업그레이드되어 장거리 고속주행 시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주차 보조 기능 또한 강화되어 좁은 공간에서도 간편하게 차량을 주차할 수 있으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을 통해 운전자가 차 밖에서도 차량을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편의 기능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육 셀토스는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함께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 무선 충전 패드, 다양한 유에스비-C 포트, 그리고 실내 무드 라이팅 기능이 제공됩니다. 또한 smart power tailgate가 적용되어 양손이 자유롭지 않을 때도 간편하게 적재 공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기본적으로 넉넉하며 뒷좌석을 접으면 더욱 넓은 적재 공간을 확보할 수 있어 가족 단위나 아웃도어 활동을 즐기는 소비자들에게 큰 만족을 줄 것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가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셀토스의 국내 출시 가격은 트림과 옵션에 따라 다르지만 기본 모델은 약 이천오백만 원대에서 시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상위 트림이나 하이브리드, 그리고 사륜 구동 모델의 경우 삼천만 원대 중반까지 형성될 가능성이 큽니다. 글로벌 시장에서는 국가별 세금과 환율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소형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여전히 높은 인기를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기아 셀토스는 세련된 디자인, 향상된 주행 성능, 첨단 안전 기술, 그리고 넉넉한 편의 사양을 모두 갖춘 소형 에스유브이의 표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뿐만 아니라 가족 단위 소비자까지 만족시킬 수 있는 다재다능한 모델로 글로벌 시장에서도 강력한 경쟁력을 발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MoterMind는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소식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